안녕하세요. 좌충우돌 주말농장입니다. 무 저장하려고 땅 파고 있어요. 온도가 한번 내려갔었는데 아직까지는 바람은 들지 않는데 온도가 더 내려가게 되면 무가 다 얼잖아요. 그래서 미리 수확해가지고 땅에 묻으려고요. 저렇게 복병이 하나 숨어 있었네요.
또 돌, 또 있나 봐.
몇 개 묻으실 거예요?
한 자루 반.
한 자루만?
소금 두 자루.
어.
여기서 판매를 해.
뭐?
물을.
아니, 저기 밭에 있으면은 팔라고 막 그래.
어.
상추 같은 거.
그러니까.
다 건양제예요.
많으니.
자주 와서 그냥 달라야 되겠다.
언니, 차비도 안 나와, 기름값도.
아니, 이게 이런 밭에서 먹기 쉽지 않지.
그럼, 유기농이니까 먹는 거야.
이건 뭐야?
아욱. 근데 아욱이 다 저렇게 시들었어.
아, 어, 아욱이야?
응.
이파리는 쓸만해요.
아,
뜯으세요.
저 아욱 된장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 언니.
아욱이 뭐지? 그거는 뭐야?
유채요.
유채 심었는데 유채도 잘 자라고 있죠? 이제 솎아야 되겠다. 일 미터 정도 파니까 땅이 다 오염돼가지고 이런 흙들이. 얼마나 파시려고요?
다 됐어? 일 미터.
일 미터? 이제 다 팠네, 일 미터. 일 미터 파가지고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묻으려고 하는 거예요. 요즘에 월동 시금치 심으면 안 자라겠지? 싹 안 나오겠죠?
봄에 몇 월 달부터 또 심는 거야?
이제 사월 달부터, 삼월 달에 준비 싹 해서 사월부터.
그 뭐 심어? 주종이 뭐야?
그땐 심을 거 많어. 엄청 많아.
아,
일 미터 조금 더 팠네요. 저 밑에는 그냥 깔지 않고 흙 위에다가 물을 놓으면 좋은데 땅이 조금 오염돼가지고 깔아주고 있어요, 자루를.
까만 게 오염된 거구나.
밑에 무청을 안 잘라가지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영양분을 다 빨아먹어가지고 못 쓰지.
예. 아, 잘라서 해야 돼, 무청을. 어.
이건 왜 하는 거야?
이제 여기에다 뭐 놓고서 저 흙 덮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자고.
아, 음, 바로 흙 위에다 붓는 게 아니구나.
음, 뭐 덮고서 할 것 같아.
어,
저는 여기에다 흙을 그냥 덮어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이런 방법이 있었네요. 흙 다 덮으면 무 하나 꺼낼 때 그 또 흙 다 퍼내고 그러려면 힘들겠다 생각했거든요. 아, 다 씌워가지고.
이것도 일이네.
그래서 흙을 덮으면. 언니, 농사 짓는 사람들은 하나가 정말 소중해.
안녕하세요. 무 저장하는 거예요.
김장하려고?
아, 오늘 배추 수확해요?
배추가 뭐 물러졌더라고, 오해가 보니까요.
어, 물러요? 아, 그거 진딧물. 진딧물 배추 애벌레 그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 것도 그래.
물러져가지고 썩어가지고 빨리 해야 되겠더라고.
그 안에 애벌레 나와요.
뭐 벌레 저 진딧물 있던데.
그러니까 진딧물 먹으려고 애벌레가 왔어요. 걔네가 똥 싸고 먹은 흔적이에요. 그게.
조줄 봤어요?
저게 뿌리혹병이 왔었어. 배추 뿌리혹병.
아, 썩었네, 저기는. 노랗게.
그래서 저기 유황 그거 뿌렸어. 그랬는데 이제 내가 저거 영상에 두 번 올렸거든.
아래는 구덩이를 한 개를 판 거야.
예. 예?
한 개를, 응, 깊게
한 길을?
높이, 높이.
판다고.
아,
깊이.
그래가지고, 구덩이 이만하게 해가지고, 여기 볏짚이 없잖아, 지금.
응.
파가지고 물을 집어넣고, 나무를 잘라다 이렇게 건든 다음에, 볏짚을 갖다 확 씌워.
예.
그리고 흙을 덮는다고.
음, 아, 그럼 좋지.
그러면,
똑같아.
일 년이 가도 안 썩어.
에? 그러니까 볏짚으로 좀 해주면 아주 일 년이 가도 안 썩는데 지금 볏짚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네요. 가운데는 흙 안 덮어요?
덮지?
가운데도 이제 덮어요?
덮는데,
예. 밖에 고정을 좀 더 하고?
아니지. 구멍을 뚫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구멍 뚫어.
꺼내 먹으려면.
아, 물을 빼야 되니까.
구멍 뚫어야 된다고? 아, 이제 무 꺼낼 수 있는 구멍을 여기 뚫네요.
이것도 머리가 되네.
아니, 나는 그러니까 무 그냥 땅에만 심어서 흙 덮어놓으면 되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야.
아, 그래서 뚜껑 덮어해서 덮어놓고 이제 흙으로 묻는구나.
표시해 놓은 거지. 응. 팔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제 자르네.
요.
아, <laughs> 귀여워.
어, <laughs>
요.
아, 귀여워.
음.
아, 귀여워.
그러면 걔네는 걸로 찬바람 들어가면은 어떻게 해요?
어?
이거 덮지.
찬바람 들어가면.
흙으로.
그렇게 해서, 아, 흙, 어,
흙으로 덮지. 오, 아이디어 똑똑해.
딱 됐잖아.
매년 동안 이렇게 묻으셨어요?
응? 아니, 올해 처음이야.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아, 시, 시골에서
생각하셨겠지.
아, 봤으니까.
아,
했으니까.
그러니까.
김장 때 되면 묵구덩이 파다 그러면은 매년 팠던 데만 파.
음,
그래야 잘 파지지.
음, 아, 그렇지.
생자리 파면 안 파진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 자리 이렇게 표시해놓고 그 자리만 파는 거.
음.
여기를 물 들어가면은 썩잖아. 밟아줘야 돼.
구멍 뚫은 걸 기준으로 해서 그 주변에다가 흙을 좀 높게 쌓아주고 꾹꾹 밟아주고 있어요. 이제 비 오고 그러면 이 안으로 물이 스미면 무가 썩으니까.
갈게요. 어, 가. 가라, 그래.
음.
자, 이렇게 봐봐.
이렇게 그걸 엎어놓고 흙을 계속 덮으면서 흙을 다져줬어요. 그랬더니 어, 이렇게 단단하게 어, 돼가지고 이 구멍 안에 있으니까 무 꺼내기가 편하겠어요. 시골에서는 이렇게 저장을 했었대요. 배추도 요즘 뿌리혹병이 좀 많은데 뿌리혹병 없는 그런 배추, 뿌리가 싱싱한 그런 배추는 이렇게 저장을 해서 시골에서는 그렇게 드셨대요. 저 안에 비닐을 좀 많이 넣고, 뚜껑이죠. 저게 이제 뚜껑. 밟아도 안 들어간다.
됐어. 끝!
와, 이거 엄청 튼튼하네.
올라가봐.
나 뚱뚱해서, 우와, 끄떡없어요. 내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끄떡없네. 아유, 별로 안 커.
아이, 크지, 그 정도.
큰 거는 다 뽑아갖고.
꾸려 먹으면 되잖아, 나.
어머, <laughs> 사진 찍어야 돼.
어머, 웃긴다.
꽤 된다. 무가 크니까 그래도 꽤 돼.
야, 같이 들자.
어. 우리 무 수확한 거 저장하려고 이렇게 땅 파고 있어요. 우리는 무 그냥 조금밖에 안 되고 자주 꺼내 먹을 거니까 요것만 저장할 거예요. 비닐로 덮어가지고. 무 꺼낼 때 흙 그냥 글로 들어가도 상관없죠.
상관없지.
응. 어, 벌써.
내가 몰래 와서 따갈 수가 있단다.
<laughs> 그래. 무 하나 뽑으라고 거기에서.
애청 같다고.
애청이 뭐야?
애기 죽으면 갖다 묻고 되고 이렇게. 그게 애청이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했잖아. 옛날에 그랬다고. 그걸 애청이라 그러는 거야.
아, 애청.
무청이 아니라 애청.
애기 묻었던 무덤을 애청이라고 한대요. 근데 난 진짜 우리 무 이렇게 저장해 놓은 곳을 그걸로 표현하고 싶지는 않아. 이렇게 <laughs> 바로 옆에 이렇게 우리 것도 저장했습니다.
묘를 만들어놨냐, 묘를 만들어놨냐. 애청.
음, 오늘은 무 저장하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적은 양으로 할 때는 어, 이렇게 그냥 땅 파서 하고, 아까 보신 것처럼 좀 많이 저장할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다시 뵐게요.